히말라야에 불어닥친 폭설로 눈사태가 벌어졌다는 소식 어제 이 시간 저희가 전해드렸죠. 아, 발견됐다고 공식화한 시신이 스물네 구였고 실종이 백여 명이다. 제가 이렇게 전해드렸는데 밤사이의 상황이 궁금합니다. 특히 연락이 두절된 한국인 여행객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서 걱정이 더 큰데요. 네팔 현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혜초여행사 포카라 지사의 양기영 지사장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양 선생님 나와 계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일단 희생자 수, 실종자 수 좀 체크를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어제 이 시간에 전해드린 수가 스물네 구의 시신 발견이었습니다.
예, 예.
더 발견이 됐습니까?
아, 지금 제가 어저께 이거 자정에 그, 여기 트레킹 협회에서 발표된 걸로 보면 말씀하신 대로 지금 스물네 구 시신이 발견된 것으로 나와 있고 더 이상의 그 다른 소식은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예. 공식적으로는 여전히 스물네 구군요.
그렇습니다.
예. 아니, 그런데 지사장님, 그 트레킹이란 게 일종의 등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 큰 산을 자유롭게 등산을 하는데 그 등산객의 수를 파악하는 거는 좀처럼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을 하기 마련인데 희한하게도 처음부터 백육십구 명이 트레킹 중이었다. 이렇게 숫자가 정확하게 보도에 나오더라고요.
예, 예.
이거는 왜 그런 거죠?
어, 여기서 일반적으로 트레킹을 하기 전에 그 입산 신고 개념으로 해서 퍼밋과 그 팀스카드라는 그런 그 등록 절차를 밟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그거를 발급받으면 그 발급받은 당시에 그 개인의 어떤 신상이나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등록이 되게 되죠.
우리가 비행기 탈 때 이름 적듯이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는 사람들 다 이름을 적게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어, 그러면은 그 명단에 적혀 있는 사람하고 쭉 비교를 해보면 뭐 누가 누가 지금 실종인지 금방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지금 혼선이 있는 거죠?
아, 그 지금 이, 이거 그 실종 그 수색 작업을 하면서 그, 그렇게 그 등록되신 분들의 그 일단 입산 신고한 그 기준을만 가지고 그 지금 현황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예. 예.
이곳에서는 시신이 발견이 정확히 되거나 아니면 정확히 구조가 된 경우에만 그 사람들에 대해서만 지금 그 공식적으로 숫자를 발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전체 그 백육십구 명의 명단은 공개를 안 했단 말인가요, 아직?
그러니까 백육십구 명이 돼 있는데 그 백육십구 명이 그 각각 어디에서 왔고 그런 디테일에 대해서는 발표를 안 하고 있는 상태죠.
예. 발표를 안 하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지금 어느 나라에 누가 어떻게 실종된 건지 우리 알 수 없는 상황.
예, 예.
이거 좀 달라고 요구하면 안 됩니까? 외교부나 이런 데서?
<laughs> 그, 안 그래도 저희가 이쪽에서도 뭐 대사관 분들이나 이런 쪽에서 계속 그 확인을 하려고 노력 중인데 그렇게 쉽게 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예. 어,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 누가 연락이 됐느냐 안 됐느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건데 지금 답답한 것이 울산 부부입니다.
예. 예, 예.
울산에서 트레킹 떠난 부부가 연락이 두절된 지 지금 꽤 됐는데 아, 아직도 정확하게 뭐가 나온 게 없어요.
예.
지금 그쪽에서 여행사들끼리도 수소문을 하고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밝혀진 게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저희들도 이곳에 계셔, 이곳에서 그 일하시는 분들이 서로 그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데, 이 정확하게 공식적으로 한국인 사망 관련해서는 공식적인 발표는 현재까지는 없는 상황입니다.
예. 사망은 당연히 없고요. 실종 상태에 있는 사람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거기에서는 나름대로는 어떻게 정리하고 계세요?
예, 예. 어, 지금 어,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그 정확하게 지금 파악된 부분은 없고요.
예.
일단 저희들 이곳에서 일하시는 분들하고 또 대사관 분들도 그 비상근무 체제로 전환을 해서 대사관 직원분께서 직접 이곳 포카라로 오셔서 그 상황 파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다.
예, 예. 그렇군요. 하지만 아직 정확하게 도대체 누가 들어가서 실종이 됐는지 알 수 없는 상황이란 말씀이세요.
예. 예, 예.
네팔에서도 정확하게 그 디테일을 공개하지 않고 있는 상태고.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지금 히말라야 현지를 연결하고 있는데. 그나저나 이번에 사고 난 곳이 마낭이란 지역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 마낭은 어떤 지역인가요?
그 안나푸르나 쪽으로 트레킹을 하시면 크게 그 두 가지 트레킹 코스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예, 예.
하나는 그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 트레킹으로 해서 그 남단부 사천백삼십 미터까지 오르는 그 트레킹 코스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안나푸르나 외곽 쪽을 돌면서 어떤 그 히말라야의 정취를 느끼면서 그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안나푸르나 어라운드 라운드 트레킹이라는 그 코스가 있는데, 이번에 그 사고가 난 그 마낭 지역은 그 라운딩 트레킹을 하실 때 그 토롱라 고개라는 오천사백 미터 고개를 넘기 전에 그 들리는 삼천칠백 미터, 해발 삼천칠백 미터의 지역입니다.
예. 예.
그래서 trekker들이 거기에 들려서 뭐 쉬면서 고소 적응을 하거나 또 필요한 물품들을 구입하는 그런 지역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해발 삼천칠백 미터. 어. 예. 근데 지금 거기가 히말라야가 겨울이 아니잖아요. 등반하기에 굉장히 좋은 계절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일반적으로 이 히말라야 등반은 시월부터 가장 날씨가 좋아져서 그 트레킹들이 많이 오시는 그런 시기입니다.
예, 예. 그런데 왜 갑자기 그렇게 어마어마한 폭설, 유례 없는 폭설이 내린 거죠?
예, 이번 그 폭설의 원인은 그 일부 발표됐듯이 그 인도에서 발생한 그 태풍의 영향으로 그 비구름이 안나푸르나 상단부를 통과하지 못하면서 눈으로 바뀌면서 무스탕과 마낭 지역에 폭설을 쏟아부어서 그 사고가 발생한 것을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워낙 해발이 높으니까 삼천칠백 미터 지역이니까 비가 아니라 그러니까 눈으로 내린 거예요.
예, 예. 예, 눈으로 바뀌어버린 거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날씨 좋은 계절이니까 아무 걱정 없이 떠났던 등산객들이 예상치 못한 폭설을 만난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분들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셀파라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히말라야 현지인들.
예, 예.
셀파 고용해서 다 같이 떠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다 같이 떠나시죠.
근데 셀파들도 예상을 못한 건가요?
그, 물론 이제 경험이 많은 셀파들을 그 동행해서 가긴 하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잠깐 말씀드렸듯이 너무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한 일들이어서 경험이 많은 셀파들이나 그렇다 하더라도 아마 손쓰기가 쉽진 않았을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너무 갑작스럽. 그 눈이 와도 뭐 길을 잘 아는 사람들이라면 지름길 이용해서 이렇게 저렇게 내려올 수 있는 건 아닌가 막연하게 생각하게 됩니다만 그런 상황이 아닌가요?
예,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어, 눈이 한번 예.
일단은 눈이 내리면 일단 길이 덮이고요.
음.
그 경험이 많은 셀파라고 하더라도 지금 눈 온 걸 보면 뭐 사 미터 이상 쌓였다는 뭐 보도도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는 그렇게 쉽진 않았을 거라고 지금 생각이 듭니다.
아하. 너무나 갑작스럽게 너무나 많은 눈이 왔기 때문에 아무리 경험 많은 지름길 아는 사람도 헤쳐나오기가 쉽지 않은 상황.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백여 명 이상 실종, 스물네 명의 스물네 구의 시신이 발견된 상황.
예, 그렇습니다. 예.
아무쪼록 우리나라 그 지금 연락 두절된 분들이 빨리 소재 파악이 돼야 될 텐데 말입니다.
예.
아, 현장에서도 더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히말라야 현지 상황 체크해봤습니다. 혜초여행사 양기영 지사장이었습니다.